지금 당고개, 당고개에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The train for 당고개 is approaching.
대구. 도착. 어. 이런 거 찍으면 안 돼요?
아, 그런 건 돼요.
네. 엑소엘의 방.
많이 간소화된 것 같아요. 원래 온 벽면이 포스터였어.
이사 가니까 정리한 거야?
어.
굉장히 바람직한 집 방인 것 같아요. 올페님을 보여주는 방.
사람이 사랑을 경솔해야지.
방에서 다시 머리를 하러 온. 이렇게 여기 자르고 이렇게 뒤에 지저분한 거 자르고. 아 하루에 미용실 두 번이나 갔어. 네, 좀 더 커트해요. 뚜루라라. 가벼운 머리. 이상하게 찍고 좀 주민의 진짜 이상하게. 내가 이거 찍어줄까?
아니야?
어.
너무
됐어? 각도 맞아?
각도는 맞는데 아이고 아 그만 찍어요.
불안정하구나. 아니 나중에 그래야지 어떻게 어떻게 뭐 했는지 그렇게 나오지.
그건 그건 님 사정이죠.
얼척없네.
뭔 소리야?
햄이 묻어서 아쉽다.
나는 혜미가 처음부터 엄마한테 엄마가 상황 보고 되는지 안 되는지 말해준다고 했을 때부터 못 올 줄 알고 있었어.
나도 약간 애매하긴 했는데. 감성. 아. 아, 아 왜? 왜? Lonely night. 아하.
이제 옮겨. 저희 콩나물 좀 더 주세요.
뭐야? 넌 싫지? 안 그래도 영은이한테 빨리 오라 그랬어. 너희 둘 다 카메라 나오는 거 별로 안 좋아한다고. 머리. 라라라.
너무
우와, 이거 되게 잘 나온다.
너희 그치?
어, 카메라 되게 예쁘게 나와.
너도 찍어줄까?
어, 근데 이 꼴을 내가 못 보다.
아우 정말 이
내가 못 보잖아.
정말.
내가 못 본다.
근데 뭔가 이게
더 크게 더 크게. 나와.
아, 쟤 웃는 게 더 싫어.
웃어, 웃어. 힘들 때 웃는 자가 힘이 어쩌고.
웃음이 나 이게 하다 보면은.
밥 먹고 후식으로 먹으래.
그래.
좀 되지.
나 갑자기 없다.
계란.
어 여기 여기 쓰레기.
이 영상 내년 태풍이 올 때쯤 완성되겠지?
아?
내년 올라오면 다행인 거 아니에요? 우리 피, 피부도 겨우 올라왔는데.
어, 다행인 거지. 어.
우유랑. 지금 몇 시야?
냉동실에 넣어놨다가 다음에 계란 먹으면
어제 한 팔 운동을 이, 이거를 위해서 한 거야? 아, 이렇게 빨리 한 거 처음 봤어, 나.
진짜 맛없어. 어. 와, 신기하다.
야, 진짜 신기하다.
이게 영, 이거 열대 튀, 튀겨도 되겠다. 와우.
어, 되게 능, 손목 스냅이 장난 아니야.
능숙해. 어, 오.
언니가 조금만 해주면 안
나 순간 없는 줄 알았어.
와, 대박 사건.
아, 진짜 맛있겠다.
나한테 나한테 좀 관심 빨리 줘줘.
와, 진짜.
관심이 필요한 사람.
나, 나.
언니가 해. 예쁜.
얼마나 돌려야 되는데?
그 농도 나올 때까지.
물어봐. 그 농도가 어느 정도야?
아직 남았어요.
아씨, 그래?
이렇게 딱 들어봐요 지금. 제가 할게요 그냥.
더 해야 되지 않을까?
오호호!
은정아. 응? 프라이팬 거기 있으면 그거 쓰면 돼? 응, 저 뒤에 있는 거. 어,
앞서서.
언니 이것도 찍어줘야겠다.
아,
바빠, 바빠.
바빠, 바빠.
언니가 알아서, 알아서 잘 편집하겠죠?
카메라 열심히 쓰네.
즐겁다.
언니 이거 보이게 찍어야지, 지금.
귀찮아서 미안.
언니 컨텐츠의 질이 조회수를 나타내는 거 몰라요?
어.
어차피 1월 달에 올라갈 거예요 언니.
아니, 다들.
꺼? 응.
아, 덮어야 되는구나.
언니 그렇게 홍수라고 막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?
그게 다야?
이렇게 하고 덮어놔야 돼.
누구지?
아, 그러면 어, 이렇게 부풀어 오르는 거야?
아 물이랑 하는 거야?
우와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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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전문가의 손길이야, 뭔가.
아.
어, 걔는 좀 그 부분이 괜찮아.
방금 죽었어.
왜?
아, 짜증나. 저녁에 다시 해. <laughs> 여기서도 내가 성공할 때까지 계속.
성공을 향한 진로.
언니는 뭐 먹어야 돼?
주르르.